일하고 나면 등이 엄청 뻐근해.
음,
일을 열심히 해서가 아니야. <laughs> 일을 열심히 해서 뻐근한 게 아니라 자세가 나빠서 뻐근한 거야. <laughs> 자, 첫 번째는 의자의 높이인데, 의자 높이가 앉았을 때 발 뒤꿈치가 땅바닥에 자연스럽게 닿아야 돼.
음,
이게 원래 의자를 만들 때 의자를 만드는 사람들이 의도한 높이. 보통 집에 있는 의자에 앉으면, 식탁 의자 같은 데 앉으면 뒤꿈치 뜨잖아.
그쵸.
그러라고 <laughs> 만든 게 아니야. 사실은 뒤꿈치는 안 뜨는 게 맞다.
<laughs>
근데 가구 만든 표준이 유럽 애들 표준으로 만들어진 게 많아서 뒤꿈치가 떠.
음,
일단 오래 앉아 있으려면 뒤꿈치가 땅바닥에 딱 닿는 높이의 의자를 찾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보통 나는 한 43cm 정도? 이 밑판 높이가. 그게 나한테 맞는데, 키에 따라서 이거보다 더 낮은 게 편할 수도 있고, 유럽 애들하고 키가 난 똑같아 그러면 그냥 유럽 애들 쓰는 거 쓰면 돼.
음, 오.
재작년에 프랑스 여행을 갔었는데 내가 건축을 좋아해서 Unité d'habitation에 갔거든. 근데 거기에 보면 1층에 이렇게 휴먼 스케일 그림이 있어요. 사람의 인체 비례를 생각하고 거기에 맞춰서 의자, 책상 높이, 손잡이 높이 이런 것들을 생각을 했다는 거지. 근데 여기서 생각한 사람이란 게 누구겠어? 프랑스 사람이지. 그리고 남자. 이 그림 봐봐요. 평균 유럽 사람 키 183cm라고 되어 있잖아. 근데 건축만 그런가? 가구도 그래요. 유명한 가구 디자이너 임스 부부 있잖아. 이분들이 만든 가구들이 허먼밀러나 비트라에서 지금도 많이 판매되고 있는데, 가구 디자인의 한 획을 그으신 분들이죠. 이분들 미국 사람이에요. 사람이 앉았을 때 편안한 높이로 의자를 만들었겠죠? 어떤 사람? 미국 사람. 미국 남자 키에 맞춰서 만든 가구들. 여러분들 키 얼마예요? 얘기 안 하셔도 되고요. <laughs> 현재 한국 여성 평균 키는 160 정도라고 하네요. 키 183cm 사람한테 맞게 만든 가구에 160cm가 앉으면 불편한 게 당연하죠. 회사라는 환경은 한계가 있지. 구성원들 키에 맞춰서 키 큰 사람은 높은 책상, 작은 사람은 낮은 책상 이렇게 줄 수가 없잖아. 근데 집에서 내가 쓰는 책상은 내 키에 맞출 수 있다. 홈오피스가 회사보다 좋은 점은 내 신체에 맞춰서 환경을 구현할 수 있다는 거지. 조금만 신경을 더 쓰면 회사보다 더 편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책상과 의자 높이를 나의 키에 맞추면 돼. 안 불편하다고? 편한 게 뭔지 몰라. 책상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허리를 펴고 앉았을 때 팔꿈치 높이하고 책상 높이하고 비슷하면 이러면 대충 편해요. 근데 얘가 책상이 높거나 낮거나 하면 이렇게 된 자세 혹은 이렇게 된 자세가 나올 거잖아. 그러면 팔목이 아프고 자세도 이렇게 등을 수그린 자세가 되면 이 등에 있는 근육이 이완된 상태로 몇 시간을 있기 때문에 일하고 나면 등이 엄청 뻐근해. 그게 왜냐하면 일을 열심히 해서가 아니야.
음,
<laughs> 일을 열심히 해서 뻐근한 게 아니라 자세가 나빠서 뻐근한 거야. 허리를 꼿꼿이 펴고 앉았을 때 팔이 자연스럽게 수평이 되는 정도의 높이에서 키보드를 치고 있어야 된다.
음. 노트북 받침대를 다들 사라고 하던데. 이렇게.
노트북 받침대가 여기서 이제 노트북 받침대가 없으면 어떻게 되냐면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하게 되잖아요.
네.
그러면 척추가 얘를 이제 매달고 있는 거지, 머리를. 근데 고개를 이렇게 들어야 척추 위에 머리가 올라가 있는 거야.
아,
이게 무게가 훨씬 덜해. 척추 위에 얹어 놓은 거니까.
음.
이렇게 하면 척추가 얘를 들고 있는 거지. 이게 조금 차이인 것 같아요. 차이가 엄청나요. 그래서 고개를 들고 있어야 돼.
아,
받침대를 이만한 거를 쓰는 거예요. 대충 요만한 거 쓰면 안 되고, 여기서부터 높이가 높아지는 거.
아, 진짜요?
그래야 내가 고개를 숙이지 않고 이 모니터를 볼 수가 있어. 뭐 딴 거 다 됐고 밑에부터 같이 올라가는 거.
음.
그래서 윗면이 적어도 한 20cm 정도 올라가 줘야, 그래야 내 눈높이하고 맞아. 지금 제 책상에 있는 노트북 스탠드는 모니터 높이를 26cm, 그러니까 눈높이 비슷하게 맞아졌어요. 노트북 스탠드를 사시면 키보드, trackpad, 저는 trackpad지만 마우스 쓰시는 분은 마우스를 <laughs> 사셔야 돼요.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일하는데. 무선 키보드와 무선 trackpad 있으시면 좋습니다. 저는 굉장히 오래된 제품이에요. <laughs> 여기 2009년이라고 써있는데 12년 동안 쓰고 있는, 와, 얘도 같이 샀으니까 얘도 요즘은 나오지 않는 건전지식이고요. 건전지를 여기에 갈아서 넣으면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오, 신기하다. 그래서 의자가 발꿈치가 닿는다, 책상이 앉았을 때 지면과 수평이 된다, 그리고 내가 모니터를 볼 때 고개를 숙이지 않고 똑바로 볼 수 있다. 요 세 개가 맞아야 편안한 자세를 <laughs> 유지할 수 있다. 당신이 피곤한 건 일을 열심히 해서가 아니다. 자세가 나빠서.
오늘의 명언이네요.
그렇습니다. 저는 업무 특성상 화상회의가 많습니다. 일의 절반쯤은 화상회의인 것 같아요. 글 쓰는 사람은 글쓰기에 좋은 환경, 그림 그리는 사람은 그림 그리기에 좋은 환경이면 좋겠죠. 저는 화상회의가 많기 때문에 노트북으로 화상회의를 잘 할 수 있는 환경에 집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안녕. 화상회의에 집중했다고 했는데 사실 별거 없고요. 첫 번째 이 노트북 스탠드. 노트북 스탠드를 이용해서 노트북을 충분히 높이로 올려주세요. 여기 25cm 이상 돼서 카메라 높이가 내 눈높이하고 맞출 수 있는. 그 다음에 조명. 조명이 특별히 더 필요한 건 아닌데 책상을 벽을 보게 하면 등 뒤에 이제 형광등 <laughs> 등 뒤에 등이 있잖아요. 등 뒤에 등이 있어? 머리 뒤. <laughs> 그러면 등 뒤가, 머리 뒤가 밝아서 사람은 시커멓게 그림자처럼 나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세 번째는 내 뒤로 뭐가 보이는가. 이건 뭐 그냥 재미삼아인데 아무것도 없으면 깔끔해서 좋고 뒤에 뭔가 보이면 이야기거리가 돼서 좋더라고요. 저는 등 뒤에 좋아하는 것들을 갖다 놓고 있는데요. 요거는 조금 이따 소개해 드릴게요. 다녀올게요.
<laughs> 안녕.
안녕. 열심히 일해요. 돈 많이 벌어오세요.
네. 네. 자, 다음은 책상 세팅을 보여드릴게요. 모니터를 따로 두고 듀얼 모니터 쓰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는 책상 위에 큰 모니터를 두는 게 싫어서 이렇게 구현하고 있어요. 아이패드, 맥, 그리고 휴대폰. 아이패드랑 맥을 같이 쓰면 한쪽에는 자료를 띄우고 한쪽에서는 입력하고, 아니면 뭐 한쪽에서는 화상회의를 하고 한쪽에서는 뭐 그걸 타이핑을 하고 이렇게 쓸 수 있어서 좋습니다. 아이패드에서 컨트롤 C 하고 아이맥에서 컨트롤 V 하고, 데이터는 클라우드로 서로 뭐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기기가 분리되어 있어도 불편한 느낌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이 세 번째 모니터가 되는 것도 깨알 추천 포인트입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는 충전기를 꼭 이렇게 세우는 걸로 해서 모니터 옆에 놓습니다. 여기에 구글 태스크를 띄워놓는다던가 메일을 보거나 슬랙을 하거나 멀티 모니터 용도로 쓰고 있어요. 일할 때 음악을 틀어놓고 있는데요. 음악을 감상하는 용도가 아니라 일하면서 기분 좋은 느낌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음악이니까 잘 모르는 음악들, 소리만 나오는 음악들 이런 걸 듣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오래돼서 안 쓰는, 못 쓰는 아이패드에다가 스피커선을 연결해서 오래된 전축 같은 거에다가 <laughs> 연결을 해놓고 쓰고 있습니다. 음악은 기분 좋은 비트, lo-fi 재즈나 lo-fi 힙합 이런 쪽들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검색어 lo-fi 힙합, lo-fi 재즈, 라운지, 뭐 아티스트로는 쿠다사이. 그리고 기분 좋게 하는 용도로 불을 이렇게 켜놓습니다. 다 탔네 이제. <laughs> 창 옆에서 일합니다. 고개를 들었을 때 앞이 뚫려 있고 멀리까지 보이는 게 좋아요. 회사에서 창가 자리는 귀하잖아요. 근데 우리 집에서는 내 맘이니까. 그리고 창가에는 초록색 풀이 있습니다. 풀이 있기 전에는 방이 다소 차갑고 삭막했는데 풀이 들어오고 나서 이 분위기를 풀어주는 그런 느낌이 되게 좋아요. 식물 잘 못 키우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만 물을 푹 주면 되는 그런 종류들로 상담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예쁘죠? 바람을 이렇게 불어주고 습도를 유지시켜줍니다. 좋아하는 물건들을 가져다 놓습니다. 종이봉투 재활용하는 중입니다. 등 뒤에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가득히 있습니다. 마틴파의 사진집인데요. 마틴파는 사진이 너무 재밌어요. 저 이런 사진을 찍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소년 시절부터의 드림카의 사진집. 조던에다가 노보가 그림을 그려줬어요. 제 책상에 보면 이것도 노보의 작품인데요. 노보라는 아티스트의 작품을 좋아해서 나올 때마다 전시회를 가서 보고 있습니다.
이건 아마 그림으로 많이 보셨을 텐데 뱅크시 작품이죠. 꽃을 던지는 사람. 이게 이런 부피가 있는 피규어로 나와서 너무 반가운 마음에 사봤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달리기를 하면서 모은 달리기 메달들. 르꼬르비지의 건축을 볼 수 있는 책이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 달리기를 말할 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와 제가 도쿄에서 10년 전에 샀던 러닝화 같이 들어있습니다. 2017년에 달렸던 시카고 마라톤 기록이에요. 좋죠. 그림 그리는 칸. 그리고 제가 좋았던 책들, 여기서 안 읽은 책이 두 권 있습니다. 맞추시는 분께 <laughs> 카메라 사진 찍는 취미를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어요. 요즘에는 사진을 너무 안 찍어서 사진이 취미다라고 말하기 좀 부끄러운 상황이 되었지만, 여기 보는 이 롤라이플렉스로 좋아하는 사진들을 많이 찍었었습니다. 가족사진. 요거는 유닉의 후원에서 받은 거. 여기는 세바시 출연했을 때 우아한 형제들 5년 근속 감사패. 제가 쓴 책. 에반게리온 있네요. 술, 이어폰. 의자입니다. 저한테는 다소 높은데 저의 키에 잘 맞는 의자를 살 겁니다. 다음 편에서 의자편으로 만나뵐 수 있기를. 비용도 제일 많이 들겠지만 만족도도 제일 높을 것 같아요. 홈오피스를 구현한다면 비용 배분은 의자를 중심으로, 그리고 가장 싸고 만족도 최상으로 높은 거는 이 노트북 스탠드, 키보드와 마우스 같이 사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 이런 것도 매우 추천하는 템입니다. 저는 아이폰 12라서 맥세이프를 꽂을 수 있는 이런 아이를 샀고요. 이 아이를 사기 전에는 이런 종류가 있었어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폰을 올려놓으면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 좋아하는 쇼핑백이 있으면 이렇게도 써보시고요. 초를 태우고 있으면 기분이 좋더라. 무려 40일 만에 새로운 에피소드입니다. 영상을 자주 올리시는 분들은 굳이 구독하지 않아도 내 피드에 자꾸 뜨잖아요. 근데 저처럼 가끔 올리는 채널은 구독을 하셔야 새로운 영상이 나왔을 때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어요. 팁 하나 알려드리는 겁니다. 꼭 구독해달라고 이러는 거 아닙니다. 구독?